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첨단재생바이오법, 이른바 첨생법이죠. 지금 이 첨단재생바이오법 자체도 약칭입니다. 네. 원래 명칭은, 정식 명칭은 엄청나게 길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제목은 이렇게 좀 간결하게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자, 첨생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들 이제 바이오주에 투자하신 분들이 제 시청자들의 한 100% 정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법률에 대해서 모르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시행 일자가 지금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그래서 꼭 이건 한번 보고 넘어가야겠다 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일단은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첨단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기 맨 밑에 떠요. 예정법령이라고 뜨죠. 예정법령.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머리 좋다는 사람들 다 모인 데가 바로 주요한 데가 공무원 집단이죠. 특히 국회의원들, 그리고 보건복지부, 식품의약품안전처, 보건의료기술개발과와 바이오의약품 정책과 이런 쪽 여러가지 관련되신 높으신 분들께서 만드신 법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논리적으로는 틀릴 수가 없겠죠, 거의. 그리고 그걸 이제 이미 시행 예정인 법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왈가왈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지켜야 되는 법입니다. 2019년 8월 27일 날 제정이 됐고 2020년 8월 28일 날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 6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한 주는 어떤 걸로 가장 이슈가 될까 생각하던 차에 어디서 봤지? 아무튼 이 내용이 막 뜨길래 아, 이걸 내가 너무 안 다루고 있었구나 해서 이때다 싶어서 관련 유튜버들도 별로 크게 안 보고 계시는 것 같아서 아마 이건 제가 좀 빠른 편일 겁니다. <laughs> 너무 잡소리가 길었네요. 일단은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바이오의약품 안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약칭으로 첨단재생바이오법이고 이걸 더 줄여서 우리는 첨생법이라고 하죠. 첨생법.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행일이 6일 정도 남았고요. 다음 주 금요일이더라고요. 네, 금요일부터고, 여기에서 이제 주요하게 우리 투자자들 관점에서 꽤나 중요하다 싶은 내용만 제가 좀 뽑아왔습니다. 먼저 정의, 제2조의 정의, 이 부분이죠. 정의. 이 부분을 보시면 <clears throat> 첨단 바이오 제약, 바이오 의약품이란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한 것을 말한다. 이거는 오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법제처에는 없는 자료입니다. 이건 제가 다른 자료에 참고해서 가져온 거예요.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 세포치료제, 나, 유전자치료제, 다, 조직공학제제, 라, 첨단 바이오 융복합제제, 마, 그 밖에 세포나 조직 또는 유전물질 등을 함유하는 의약품을 말한다. 얘네들이 첨단 바이오 의약품이다. 신속처리 대상 지정 제36조 개발자는 식약처장에게 첨단 바이오 의약품을 신속처리 대상으로 지정하여 줄 것을 신청할 수 있다. 반대로 식약처장은 선정된 첨단 바이오 의약품이 다음 각 호의 하나에 해당할 시 신속하게 신속처리 대상으로 지정할 수 있다. 다음 각 호가 어떤 거냐? 1번 대체 치료제가 없고 생명을 위협하는 암 등 중대한 질환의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2번 희귀질환관리법에 따른 희귀질환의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대체 치료제가 없고 중대한 질환 키워드죠. 그리고 희귀질환관리법에 따른 희귀질환 여러가지 있겠죠. 이 법에 따라가면 이제 또 쭉 나오겠죠. 생물테러 감염, 이건 이제 감염병 관리법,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이게 맞을 거예요. 이걸 넣어야겠네요. 이게 법률에 있길래 너무 길어서 뺐는데, 생물테러 감염병 및 그 밖의 감염병의 대유행에 대한 예방 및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코로나죠. 코로나 요새 어마어마하죠. 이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신속하게 신속 처리 대상으로 지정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 신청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지정 여부를 결정하여야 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세 가지, 일단 이거 관련돼서 여기저기서 블로그나 유튜버 분들께서 다양한 자료를 올려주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죠. 이게 더 중요하죠. 신속처리 제37조입니다. 맞춤형 심사란 이건 제가 보기 쉽게 약간 법조문을 약간 바꿨습니다. 근데 이 내용 자체는 그대로 따왔어요. 맞춤형 심사란 개발자가 허가 신청하기 전 자료를 나누어 제출하고 미리 심사 요청하였을 시 심사해야 한다. 그것은 맞춤형 심사라 한다. 우선 심사란 개발자가 품목 허가 신청 시 신속 처리 대상이 아닌 의약품의 품목 허가 신청보다 우선하여 심사하여야 한다. 이 허가가 중요하죠. 허가 나야 이제 시판을 할 수 있으니까. 조건부 허가란 안전관리를 조건으로 품목 허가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허가가 안 날, 아직 허가 나기 위해서 뭔가 절차가 더 필요한 제품인데 안전관리를 하겠다는 조건으로 품목 허가를 내주는 것을 조건부 허가라고 한다고 합니다. 상당히 중요하죠. 제약회사들이 이런 절차들이 좀 더 복잡해질 수는 있어요. 뭐 서류를 아무래도 식약처에서도 이런 것들을 책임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책임이 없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저런 자료들 더 까다롭게 할 거고 관련된 공무원도 채용을 더 하겠죠. 그래가지고 막 심사해서 어쨌든 기간 자체는 1년이 걸릴 거를 뭐 8개월, 뭐 6개월 뭐 이 정도로 단축을 해줄 수 있다는 뜻으로 들립니다. 제약회사에서도 더 발빠르게 준비를 해야겠죠. 이것 때문에라도. 신속처리 대상으로 지정이 안 된 의약품은 우선심사 신청 받은 것보다 늦게 처리해버려요. 치명적이죠. <clears throat> 첨생법 관련한 뉴스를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2020년 7월 9일 머니투데이 뉴스고 제목은 다음 달 첨생법 시행 신속허가 안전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을까 라는 제목입니다. 장기 추적조사 의무화로 줄기세포 치료제는 5년, 유전자 치료제는 15년, 동물세포 유래 치료제는 30년 동안 장기 추적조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조건부 허가 기준 법제화. 기존에는 항암제를 희귀의약품으로 봤다면, 기존에는 항암제랑 희귀의약품이라고만 이렇게 얼추 나눠놨다고 하면, 이제는 향후에는 대체치료제가 없고, 그리고 생명을 위협하는 중대질환에 대해서 조건부 허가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정호상 식약처 과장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은, 예전에는 조건부 허가만 했었는데 이제는 암을 치료하는 약이고 또 유전자 치료제고 획기적이고 대체 의약품이 없으면 예를 들어서 신속처리 대상, 신속심사, 그리고 조건부 허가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준비 서류가 많아지고 까다로워질 수 있다는, 약간 이건 제약회사의 입장이죠. 거기에서는 이런 단점이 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까다롭죠.
2020년 8월 6일 한국금융에서 보도한 자료를 보면은 한국투자증권 진홍국 연구원님께서 발표하신 내용이에요. 보면은 앞으로는 파이프라인, 기술 수출 등 본업에서의 성과와 오는 28일부터 시행되는 첨생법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제약 바이오주 매수 의견의 비중 확대로 제시를 했습니다. 이거는 좀 다른 용어로 정리를 하셨기 때문에 다시 가져와 봤거든요. 우선 심사는 다른 의약품보다 먼저 심사하는 것을 얘기하고, 맞춤형 심사는 개발자 일정에 맞춰서 허가 자료를 미리 받아서 단계적으로 사전 심사하는 것을 얘기하고, 조건부 심사는 임상 3상 수행을 조건으로 임상 2상만으로도 시판 허가를 내주는 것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약간 제가 정리한 거랑 약간 내용이 글이 조금 다르죠. 왜냐면은 저는 이거는 이제 방금 그 법제처 사이트에서 그대로 따온 거고요. 이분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풀어서 작성을 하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법령에 따라서 치료제 허들이 낮아지고 개발 기간도 3에서 4년까지 단축이 가능하다. 재무적 개발 성공률이 상승하고 시장 가치 하락의 축소가 예상된다. 파이프라인 수가 적거나 제품을 이미 출시한 업체들보다는 아직 출시되지 않은 다수의 파이프라인 보유 업체가 유리할 것으로 보인다. 첨생법 관련 종목은 중소형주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다. 주의사항입니다. 예를 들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리보세라닙이 세포치료제로 분류가 되어 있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텔콘 같은 경우에는 렌질루맙, 텔콘이 아니라 이제 케이피엠테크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케이피엠테크가 아무래도 대장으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근데 텔콘도 연관이 없진 않죠. 동일한 금액을 투자했으니까. 텔콘과 케이피엠테크는 렌질루맙이 세포치료제도 되고 유전자 치료제에도 해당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한 주 동안은, 그리고 이 두 가지 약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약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직접적으로 개발한 약도 있고요. 그래서 28일이니까 다음 주 한 주 동안은 이거 관련해서 바이오주 지수가 전체적으로 오르기도 할 것 같고, 또 좀 적극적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보도자료를 적극적으로 내면서 주가를 이렇게 쭉쭉쭉쭉 올리는 그런 모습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올랐던 종목들보다는 신약 개발하고 있는 업체들 상당히 많죠. 그리고 그런 업체들에 투자한 업체들, 그리고 관계사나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이 쭉쭉 나갈 것 같습니다. 텔콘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얘들도 있지만 텔콘 같은 경우에는 렌질루맙보다는 제 생각에는 텔콘의 입장에서 에이비온 관련해서도 뉴스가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그렇게 보이시죠? 케이피엠테크는 렌질루맙 관련해서 쭉쭉 오를 것 같고요. 텔콘은 이제 다른 관계사나 투자사 통해서 이렇게 가면 갈 것 같아요. 비보존 얘기는 전혀 나올 거리가 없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이상으로 오늘 첨단재생바이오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